이런 누추한 데서 뵙네요, 주교님. 회출을 하시는지 얼굴이 발그레 하십니다. 늙은 수총각이셨나봐.
넌 뭐야?
정말 잘 어울리는 어색함인데요. 검은 신부복의 로미오와 빈민굴의 줄리엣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비유가 틀렸어. 늙고 추악한 로미오와 딸 같은 줄리엣.
감히 어디라고 내가 누군지 알아?
모른다면 말이 안 되죠. 훌륭한 성직자이시고 자선 사업가이시고 모든 이들의 친구이시고 특히 어린 소녀들의 겁탈자이신 주교님.
비켜라 이놈 선글라스!
베싱스토크의 열네 번째 주교, 성주교병원의 이사, 두드럽게 다 맡겼고 우상호 목표는 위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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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선자. 답답한 천사를 단숨에 짐승은 발톱을 숨통을 타 이빨로 먹던 인물아 푸짐한 저녁 식탁 비비린내 나는 축제 난장판타. 그래, 난 박살낼 테다. 세상의 평화 타락한 나의 영혼을 진송할 테다. 난 나를 신봉할 테다. 저 사탄편에 설 테다. 끊임없이 충동할 테다. 파괴를 할 테다. 그 이름하여 에드워드. 악의 힘이 날 충동해. 악신 붕괴라 구축하라. 악망한 여자 거부하라. 악명 떨쳐라 나를 에드워드.